미국주식 어려우세요? 저와 함께 무작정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워리들
우리들 안녕하세요.
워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린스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스타입니다.
네, 오늘 저희 무작정 따라하기 또 다른 에피소드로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쉽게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어떤 종목, 업종에 대해서 위원님께서 풀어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네.
오늘 이 업종만큼은 사실 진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알기가 쉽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 답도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거 중장비 대여업. 네, 중장비 대여업.
아,
이게 뭐 어떤 회사인지 잘 모릅니다. 뭐 하는지.
네네, 예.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2020년 12월 1일
네네.
음.
그 이전까지는 관심도 없었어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는데 그때 어디 지방을 무슨 일이 있어서 가는데 주말에 가는데 여기저기서 이게 간판이 써 있는 거예요.
어, 네네.
어.
그래서 그때 아, 이게 진짜 많다는 걸 느꼈죠.
음, 음.
그러던 차에 제가 약간 운이 있잖아요.
네.
네네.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기사를 찾아보는데 이 회사에 대해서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갖고 딱 보기 시작한 건데 하여튼 중장비 대여업이라는 거죠. 느낌 같은 느낌은 제가 그래서 홈페이지 몇 군데를 우리나라에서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아,
아,
이런 것들이 바로 중장비인데 수만 가지를 빌려주는 거죠.
빌려주는 거.
뭐 포크레인도 있고 뭐 굴삭기도 있는데
예.
음.
솔직히 포크레인이 뭔지 굴삭기지 뭔지 굴착기가 뭔지 모르잖아요.
아, 모르죠.
모르잖아요.
그러게요. 굴삭기, 굴착기 뭔지 모르네.
아, 저도 몰라요. 로더 이런 거 몰라요. 그래서 이런 거 늘 말씀드리지만 몇몇 사람들이 그런 자기의 딱 구역을 갖고 하는 것들이죠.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것도 쉽지 않은 비즈니스지만 한번 그 세상에 들어가면 뭐 경쟁도 제가 보기에 많지 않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쵸.
제가 보기에는 저도 정확하게 이 비즈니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지만 제가 오늘 소개드릴 기업은 그런 기업 중에 하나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음, 네.
오케이.
네.
오늘의 업종은 중장비 대여업이라고 일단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런데 그 다음으로 지금 준비해주신 자료가 어떤 그 좀 약간 군복 입은 멋진 남자 한 분이 나오셨거든요.
네.
예.
<laughs>
황장군도 아시죠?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황장군을 몰라서 사실 방송 전에 호되게 혼났습니다.
아, 혼나게.
저도 혼났어요.
이스타랑 같이 호되게 혼났어요, 지금.
<laughs> 황장군을 몰라? 아, 이 사람들.
그럼 강철부대 들어봤어요?
아, 그건 들어는 봤죠.
강철부대 봤어요?
강철부대는 알아요. 보진 않았어요.
아, 이분들 진짜 미치겠네. 저는 인기 있다 없다를 뭐로 하냐면 넷플릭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알거든요.
네. 아, 아, 네.
저는 이건 몇 개 봤어요.
예,
그리고 사실 이거 저는 한번 꽂히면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고
네네.
네.
어떤 계기를 이런 프로를 만들었는지까지 따져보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일요일 날 아침인 건 저는 이제 재방송인지 모르겠는데 어쩌다 출근?
네네.
어쩌다 출근한 프로 알아요?
네네네네.
사실 여기에도 딱 이 친구가 나왔어요. 아, 그래갖고
아,
아, 아.
제가 뭘 하나 계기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이 친구가 바로 SSU 해군에서 뭐 이런 거 하는 친구죠.
음. 네네.
특수부대인데 여기 출신의 황장군 황충원인데 이분이 사실 강철부대에 봤을 때는 그냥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아무튼 출근인가?
네네.
그걸 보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네.
근데 딱 나오는데 이 사람이 일하는 곳에 현장에 나왔어요.
음.
근데
네네.
네.
자기 아버지가 하는 건지 어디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엄청 무거운 거 있죠.
네.
막 들고 다니는 거예요, 막.
네.
네. 어.
그리고 그림이 나오면 이게 진짜 무거운 거 있죠.
아.
네.
중장비인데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 딱 이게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이 친구 엄청나게 머슬 맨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이거가 딱 들고 어디 인도하는데 150kg짜리 혼자 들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혼자 못해.
와.
이게 아무나 못하는 비즈니스예요.
와, 와, 그러니까요.
그걸 보고
진짜.
아.
야, 진짜 이 길은 진짜 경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웬만한 사람을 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 잡이 자기는 좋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어.
음.
그리고 막 닦고 조이는데 이 기계 얼마냐 그랬더니 무슨 굴착기 이렇게 뭐 드릴 같은 건데
네.
네.
아 이거 한 달 한 달 그걸 빌려주는데 몇 천만 원 합니다. 뭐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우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중장비 하면서 이분의 직업이 거기서 게 중장비 오퍼레이터라고 소개했는데 딱 보면 중장비
아. 음, 음.
야.
빌려주는 회사에 이분이 뭐 아들인지 아니면 그 직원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딱
아하.
네.
이게 소개됐어요.
아.
보시면 많으실 거예요.
네네.
바로 그런 회사가 중장비 대여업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라는 거죠.
아, 와닿네요.
그래서
월가워즈.
아무나 할 수 없는 중장비 오퍼레이터. 이
맞아요.
네네.
직업 되게 특이한 직업, 특별한 직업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오늘의 어쨌든 업종에 대해서 <laughs> 위원님께서 어쩌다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 우리가 그 백그라운드를
예. 예.
네.
들어봤습니다.
예.
그럼 이제 관련해서 어떤 종목을 보고 계신 건지.
제가 일단 소개하면 1등 아니면 제가 소개를 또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예.
아, 절대. 예.
전 세계 1위. 당연히 미국은 1위고요. 전 세계 1위. 유나이티드 렌탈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유나이티드 렌탈.
예, 심벌은 URI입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예, 산업 전반에 걸쳐서 모든 웬만한 장비를 다 임대해 주는 것이 되겠고요.
유리.
여기는 뭐 건설이건 항공, 산업 장비, 일반 공구 뭐 다 하는 거죠.
음,
네.
와.
예, 그래서 이런 걸 작은 걸 빌려주는 것이 홈디포 이런 데서 빌려주는 거고, 좀 동네 집안일 빌려주는 거가 홈디포나 로스 이런 걸 빌려주는데, 이거는 이제 업체들, 건설 현장 이런 것들이 다 빌려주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그래서 뭐 이게 사업자한테도 빌려주고, 애초 주택 공공사업하면 나라에도 빌려주고
네.
네네.
수많은 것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딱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수많은 것들을 지금 빌려주는 그런 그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가끔 가다가 이거 뭐라고 하죠?
예,
전신주 내지는 가로수 아니면 가로등 이런 거 공사할 때 이렇게 엇갈려 갖고 이거 그림이 나오는 거
맞아요. 예, 예, 예,
아,
예.
이 리프트라고 하나?
그러니까요.
이거 뭐라고 하는지 모르.
Scissor lift, 가위 리프트라고 부르네요.
아, scissor lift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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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것들도 저도 봤거든요. 이거 도대체 어디서 빌리는 거야 <laughs> 생각했었는데.
각각 개인들이 하나씩 갖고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거요.
아, 그러니까 이거 우리 집에 이거 하나 있어 하는 사람 없을 거 아니에요.
와, 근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어,
예, 예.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빌려주면서 돈을 와장창 번다는 거네요.
음,
예. 그리고 또 여기 들어가 보시면 나중에 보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약간 그 영화가 작지만 미국은 뭐 사막 이런 데서 아니면 저 오지 이런 데서도 영화 하면 한 3달씩 찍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항상 보면 그 컨테이너 이런 데마다 그 배우들 한 명씩 들어가 있고
예. 맞아요.
네, 맞아요.
화장팀 와 있고 전력도 엄청 하잖아요.
예, 예. 네네.
아, 그런 것도 영화사들이 하나씩 갖고 있을 수 있죠.
아, 그런데 그거 갖고 있는 것보다 빌리는 게 또
음.
그게 왜 전국으로 돌아다니는데 그 맨날 자기 거 갖고 이동하잖아요.
낫겠네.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도 다 얘네가 하는 거예요.
와,
아하.
예, 그러니까 얘네가 하는 일이 그러니까
그렇구나.
예.
일반 산업 현장도 있지만 그런 영화 뭐 세트 이런 거 만든데도 다 뭔가 빌려주잖아요.
음.
음.
네네네.
거기에 이런 것도 다 얘네가 하는 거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일반 대중들은 잘 모를 수밖에 없는 그런 업종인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회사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언제 생겼어요?
벌써 한 25년 됐죠. 97년 9월에 브래들리 제이콥스라는 분이 만들었는데 제이콥스라는 이름이 제가 보기엔 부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이분이 로드아일랜드 출신의 조그만 동네에서 태어났는데 이분도 하는 사업마다 이제 워낙 돈을 많이 벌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유나이티드 렌탈도 그 대표적인 회사가 되겠고요.
와우.
네.
또 유나이티드의 또 그 뭐 매니지먼트 모르는 회사가 있어요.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해갖고
네.
음.
청소 회사도 하나 갖고 있어요. 미국의
네네.
음.
3위 정도 회사를 하고 있고요.
웨이스트 매니지먼트랑 무슨 관계라고요?
네. 유나이티드 웨이스트 매니지먼트라는 회사가 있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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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일반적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큰 회사 말고 그거보다 유나이티드 뭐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그런
그쵸, 그쵸. 아, 아, 아. 아, 어, 어.
음.
회사가 있을 거예요. 뭐 이름 정확히 까먹었는데 거기에 있고 또 이 회사가 그 유통 그 운송 회사도 합니다.
음, 음. 네네. 어.
그래서 물류 회사도 하는데 하여튼 이거 세 개가 그런 운송 회사는 이게 비상장인데 이거가 그 전부 다 해갖고 주가가 10년 동안 10배 뭐 20, 30배 다 올랐어요. 이것도 10배 올라간 주식입니다.
그래요?
최근 10년 동안에.
우와.
와.
그래서 최근 10년간 보면 1559%니까 14배 올랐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렇네요.
우와.
엄청나게 올란 회사가 되겠죠. 그래서 보유 장비가 66만 개.
네네.
좀 많죠.
네.
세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맞네, 맞네, 맞네.
규모가 142억 달러 정도 갖고 있고요. 미국 북미 시장 전체 점유율이 13%.
아,
그러니까 10개 중에 하나, 반은 얘네 거예요.
음, 음,
그렇네요.
미국에서 빌리는 사람들. 임직원 수가 18,800명.
음.
미국의 49개 주를 비롯해서 캐나다, 푸에르토리코, 유럽 등으로 해서 1186개의 거점.
음.
그리고 포춘 500 기업 중에서 340개 기업, 342기업.
네네. 오.
와.
전 세계 2000대 기업 중에서도 전 세계도 1182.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기업은 맞죠.
우리만 모르고 있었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아실 분들은 다 알고 계셨던 기업이네요. 어떻게 보면. 와.
아, 그렇죠. 예.
음.
이거 랭킹도 그런 포춘 500도 많이 올라갔고요. 조금 더 보여드리면 그림 보면 아까 말씀드린 좀 크게 보여드렸는데 아까 가위로 같이 옮기라는
네네.
네네네.
scissors, lift 이런 게 있겠고요. 또 붐 리프트 뭐 이런 거네요. 하나 꾹 하나 밀어갖고 올리는 거 이런 거
아,
아, 이거 왠지 이사 다닐 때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이런. 예.
어,
그런 거네. 이삿짐 올리는 그런 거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되겠고요.
오.
또 이게 지게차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겠고요.
네.
이게 현장 사무소나 이런 것들이 있고 제일 밑에 나중에 보여드리면 배우들 쓰는 컨테이너
와, 여러 가지.
아, 그렇네.
같은 것들 다 이런 거
<laughs>
네.
있잖아요.
네.
아,
이런 것들이 바로 대표적인 것들이 되는 것들이죠.
음.
배우의 급이 높아질수록 이 컨테이너도 예뻐지잖아요. <laughs> 되게 예뻐지던데 <laughs> 영화 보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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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바로
네.
맞아요.
위에 그림이
네,
네.
솔루션 해갖고 power and 뭐 HVAC, 이게 HVAC가 뭔지 모르겠으나
맞아요. 네,
어.
네.
그럼 이 화장실 뭘로 돌릴 거야? 여기 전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껌껌한 데서 살 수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전력까지.
물도 해갖고
와.
아, 그러네.
수세식으로 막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물도 있어야
어.
네, 그러니까요.
아주
네.
되고.
네.
빵빵하게 산업 현장에 다양한 것들을 다 대여해 주고 있어요.
진짜 빵빵하다. 와.
지금 미국에서도 인프라 투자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다 뭔가 공사 현장 있잖아요.
네.
그러면 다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딱 이거네.
딱 이거.
어, 그러니까요. 와, 어.
예. 좋은 회사예요, 이게. 응.
그러니까.
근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주가가 벌써 15배나 올랐다 하셨잖아요.
15배 올라갔는데 이제 15배가 올라가면 이제 겁나서 안 사잖아요.
네.
네.
근데 약간 이제 뭔가 좀 확신 있고 이해를 하고 확신하면 시간만 있으면 돈을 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주식 투자가 진짜 어렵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굳이 주식 투자에서 물론 단기적으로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저렇게 분산 투자해서 했을 때 뭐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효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돈을 잃는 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음.
아니 진짜 분산 투자를 잘하면 우리가 10개 중에 한두 개 떨어질 수 있고 서너 개 떨어질 수 있지만 크게 봐서는 분산 투자에서 전체 규모를 보면 좀 우상향한다고 저는 믿고 있고
네네. 네네.
음.
저는 그게 틀리지 않다고 보고 있는데 자꾸 그 이상하게 생각하면 자꾸 손해본다고 얘기하죠.
맞아요. 네. 음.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지는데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네네. <laughs>
사고 떨어진 것도 있죠. 그렇지만 전체 포트폴리오는 우상향이 맞다.
음.
음.
어.
시간만 지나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제가
네네.
네네.
왜 이걸 고대 말씀드리냐면 작년 12월 초에 무작정 따라하기를 이제 처음 봤다고 그러지만
네.
네.
다 이거 괜히 하는 거고 작년 12월에 이걸 네, 그렇죠, 그렇죠.
에. 네, 방송을 위해서 그럼 방송을 <laughs>
제가 또 이걸 또 했어요.
들켜버렸네?
12월 11일 날 무작정 따라하기에서 처음 소개를 했었어요.
맞아요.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때 당시 주가가 246달러고 그 246달러가 10년 동안에 1500%가 오른 상태였다는 거죠.
기억나요. 네.
제 말은.
네.
와우.
오, 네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제가 이제 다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얘기하고 그러면 이거를 사람들이 이렇게 비싼 걸 어떻게 사?
네.
아니면 떨어지면 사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약간의 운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다음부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차트만 보면 이걸 살 수가 없지만 저희가 무작정 따라하기란 코너나 이런 걸 왜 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그쵸.
이런 주변 얘기도 하고 이런 상황 설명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 조금 이해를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쵸.
제가 사실 쓴 모든 책은 어렵게 기업 분석을 했거나 어렵게 복잡하게 차트 설명이 하나도 없는 게 저희 책의 특징이에요. 제가 쓴 거.
네네.
맞아요.
저희 방송의 모든 방송의 특징이거든요. 제가 나오는 거. 물론 제가 나오는 프로그램의 다른 코너는 그럴 수 있지만 저는 그런 걸 하지도 않아요. 할
음.
네네.
이유도 없다고 보고 있고.
어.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시면 이것도 계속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트만 보지 마시고 내용을 보셔야 되겠는데, 그래서 제가 12월 10일 날 처음 246달러 때 소개를 했고요.
네.
네.
음.
작년 연말에 딱 그 전까지 말씀드린 12월 1일까지는 유나이티드 렌탈을 제가 들어본 적도 없어요.
어. 네네.
음.
봤지만 무시하고 지나갔겠죠.
네.
네.
예. 근데 딱 그 다음에 보는 건데요. 연말에 제가 2021년 유망주 top 10을 발표했잖아요. 이거 까보시면 보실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어.
우리는 거짓말이 안 돼요.
그럼요. 예. 기록에 다 남아 있어요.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예.
예, 딱 했잖아요. 아, 근데 또 운이, 이거 진짜 운이거든요.
와, 이건 진짜.
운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
10개를 했는데요. 제가 오늘 방송 주면서 깜짝 놀랐어요. 평균이 한 22% 올랐네요. S&P 500이 오늘까지요.
아, 와,
네.
근데 이 S&P 500보다 저희 10개가 더 많이 올랐어요.
그러네.
다우지수가 포함되어 있음에도 23% 올라갔는데 진짜 운이에요.
와. 와.
유나이티드 렌탈이 지금 제일 몇 퍼센트 오른지 아세요?
53%나 올랐어요.
아, 10개 중에 몇 등 하는지 아세요?
1등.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1등 했네요? 오!
아, 저는 우연히 하다 보니까 1등이 나왔다는 거죠.
예.
우연히.
아,
이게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얘가 또 하필이면 1등이었어요.
예.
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전 이거 1등이라고 제가 갖고 온 게 아니라 지금 보면 미국에서 이제 그 인프라 투자가 이제 최종 이제 완전히 합의는 이제 9월 달에 다 끝날 것 같은데
네, 네.
네네.
지금 상원에서 끝나고 하원에서 여러 가지 다른 부수안 내년도 예산이나 붙여갖고 이제 같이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미국 재건이란 거가 Rebuild 뭐 패밀리 이런 법안이 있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미국 사람들 애들도 지원해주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거에서 맞물려 있어갖고 하원에서 잡고 있어서 그렇지가 다 합의가 됐거든요, 거의.
어. 음, 음. 네네. 어.
그렇게 해서 인프라 투자 많이 하는 거죠.
음.
미국의 인프라란 수준이 그 미국의 그 G20 국가에서 15위인가 16위 수준이 떨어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길이 패이고 엄청나게 난리가 아닌 거예요, 지금 미국에.
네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막 고쳐야 돼요.
네.
<laughs> 맞죠?
<laughs> 맞아요.
월가워즈.
그런 것들이 지금 다시 한번 좀 부밍할 수 있는 그런 단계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딱 사서 관심 갖고 좀 볼만한 시기다라는 거죠.
와.
그래서 유나이티드 렌탈 한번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
아. 인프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가 당연히 지금 붐을 일으킬 거는 분명한데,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한국 시장에서 생각하는 뭐 테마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런 거 절대 안 되죠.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테마, 우리나라 테마랑 미국이랑 다른데 우리나라 테마는 그냥 뉴스만 있는 거예요.
네네,
뉴스만 있고 그냥 그 실체는 뭐 우리가 알 수도 없는 것들.
음,
그죠? 메타 같은 거 우리나라 메타 관련주 뭐 수십 개가 있을 텐데 진짜 뭐 있는지 전 잘 모르겠거든요.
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떤 정도 트렌드나 테마, 뉴스의 어떤 모멘텀 분명히 있었죠. 그래서 상반기에 많이 올라오고 최근에 쉬었어요.
그렇겠죠. 네,
근데 상반기에는 이 회사가 더 좋아진 거 있다 없다? 없거든요.
음,
다만 이제부터 내년 올해부터 예산이 통과돼서 올해 말 내년부터 진짜 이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죠.
그쵸.
네네,
그래서 딱 지금은 상반기에 많이 오르고 지금 한 두세 달 쉬었거든요.
네.
이제부터 조금씩 좀 볼만한 그런 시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아하.
오.
월가에서도 모르겠어요. 월가 목표 주가 자체는 이렇게 높지 않습니다. 지금 이 가격 언저리인데 또 팁링크스를 따져봤더니 또 10점 만점 9점이 나옵니다.
네. 또 하필이면은.
하필이면
<laughs>
아, 이거 솔팅해서 오신 거죠? <laughs> 아니에요?
절대 아니죠.
아, 이상한데?
sorting하려면 이거 프리미엄 가입해야 돼요. 돈 내야 돼요.
아, 그렇죠. 아, 맞네, 맞네, 맞네.
전 그런 거 안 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월가워즈.
여하튼 10점 만점에 9점을 갖고 있고요.
네.
애널리스트별로 어떻게 하는지를 가장 쉽게 보는 방법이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그 증권사 웬만한 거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키움을 쓰시는데요.
음. 네, 맞아요.
키움의 영웅문 글로벌 보시면 2663이란 번호가 있거든요.
네.
그걸 보면 딱 이렇게 나옵니다.
음.
최근에 목표 주가 그리고 추천일 종가까지 딱딱 나오는데 목표 주가 지금 보면 400달러가 제일 비싼 거가 되겠고요.
네네.
물론 뭐 250달러 뭐 낮은 것도 있어요. 현재 가격도 엄청 아래 것도 있지만
음.
네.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은 가격 수준. 그래서
음.
음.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목표 주가 그리고 10점 만점 10점, 9점을 받고 있는 그런
음. 네.
와.
기업이기 때문에 어떤 유나이티드 렌털 같은 것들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거보다는 나는 ETF 편하시다 그러면 ETF 몇 개 있는데 ETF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사실 이거는 그 ETF는 3, 4년째 계속 말씀드린 거가 길 닦는 겁니다. 페이브. 네,
페이브.
음.
페이브가 제일 안전해요. 근데 페이브에서도 한 12 중에 한 5, 6위권에 들어있을 겁니다, 이게.
음. 음.
아하.
근데 사실 그때도 제가 봤는데도 말은 안 했죠.
오케이.
정확히 몰랐는데 이게 작년 12월 1일부터 이게 관심 같은
음.
음.
기업입니다. 그래서
음.
음.
제가 썼던 작년 책에는 이게 안 들어가 있는데 뭐 내년에 쓴 책엔 제가 이게 들을 겁니다.
네. 아하.
음.
음.
왜냐면 이런 게 분명히 맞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에 사업자들은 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미국에서 수많은 인프라 투자에 제가 그때 잠깐 기억에는 길 닦고 도로하는 데만 하더라도 뭐 2조 달러 이렇게 쏜다 그랬거든요.
네네네.
사업자 있죠. 건설회사나 관련된 것들이 계약 그 contractor가 몇 개나 되겠어요?
네.
미국 전역을 하는데
엄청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엄청 많겠죠.
네, 네.
상상.
한 주에 하나씩만 해도 일단 50개죠.
예, 예, 그쵸, 그쵸.
한 주로 혼자 다 하겠어 하면 난리 나죠.
아, 예, 그쵸.
한 주에서 10개씩만 그 대여만 하더라도 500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웬만한 데가 500개를 나누면 점유율이 2% 되려나?
아, 되게 낮아지네요.
0.2%?
네네.
맞죠?
음.
100을 500개로 나누면 0.2% 맞죠?
예, 예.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그 100개 중에 500개 하더라도 500개 중에 65개 정도는 누구랑 거래하는지 아세요?
네. 여기로.
얘네랑 거래하죠.
아까 13%라고 하셨으니까.
<laughs> 얘네랑 거래하잖아요.
어, 어.
아, 딱 답이 떨어지지 않아요?
아.
여기에 제가 무슨 기업 분석을 했습니까? 차트 분석을 했어요.
안 했어요. 와, 답이 딱 나오네.
아, 저는 딱 13%란 거 13%를 본 순간 전 머리가 그냥 명쾌해졌어요.
아하.
아, 우리나라 같이 건설회사가 뭐 10개가 다 한다 그러면 이거 재미없죠.
네네.
음.
미국, 모르겠어요. 미국은 건설 그 계약, 주계약자가 500개는 것 같아요.
음.
미국에.
와. 아.
예. 그리고 혼자 못할 것 같아요.
와, 그러게요.
예. 근데 그 중에 누가 하던 13%는 얘네랑 사인하는 거죠.
네네.
아, 진짜 대박이잖아요. 우리가 제 매번 얘기했죠.
예.
Demand zone 얘기했잖아요.
네네.
이게 정확하게 캐시 카우예요. 스타는 아니죠.
어.
엄청.
그렇네.
아.
아, 제가 말한 게 대부분 맞죠. <laughs> 시장이 성장은 덜하죠. 뭐
네네.
네.
성장을 할 게 뭐 있겠어요. 요번에 잠깐 늘어났고 그렇지만
네.
네.
성장은 하지만 확실한 점유를 갖고 있죠. 왜냐면 이렇게 있는데 누가 돈을 지금부터 수억 달러를 투자해서 내가 이 경쟁하겠다고 나서는 애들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laughs> 그러겠네.
<laughs> 그지 않아요?
자, 제가 오늘부터 사업하겠습니다. 중장비 대여 사업하겠습니다. 사표를 내는 거야. <laughs> 지금 당장.
진짜 중장비 대여업에 혹시라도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인프라 수혜 종목 찾고 계신 분들도 지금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분명히 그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좋은 시간이지 않았을까
예.
아니 그 진짜
싶습니다.
네.
만약에 나 지금 당장
네.
또 뭐?
다음 달 중장비 대여 하려고 지금 사업자 등록증 내놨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아니, 한국은 가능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네, 근데 그런 거보다도 왜냐하면 제가 무슨 생각이 드는 거냐면 예전에 저 같이 제가 이제 운전병 출신이에요. 군대에서 운전병 출신인데 그 운전병 출신들이 가끔 하는 사업이 덤프트럭을 하나를 구매를 해서 이제 나중에 그걸로 이제 개인 사업을 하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좋죠.
네네.
예.
근데 그 덤프트럭 한 대가 한 3억 이렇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덤프트럭을 빌려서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그 덤프트럭을 자기 걸로 만들고 그 다음부터 손익분기를 넘어가기 시작해요.
예, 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얘는 이미 손익분기 넘어 있는데 <laughs> 그냥 그 돈 있으면 여기다 넣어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렇네.
예, 그냥 농담 삼아. 예.
아유, 농담이라고 하지만 진짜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이었습니다.
네. 예.
예.
아주 빵빵한, 아주 있는 거 없을 거 다 가지고 있는 중장비
멋있다.
13%, 13%.
대여업체. 그리고 점유율이 무려 13%라고 하니까요.
전 세계 1위.
그러니까요. 전 세계 1위.
2위라면 얘기도 안 해요, 우리.
아, 2위는
아, 2위는 어디다 돼요.
한 번 빌려줄 때마다 돈을 정말 힙수로 모으는 그런 회사인 것 같으니까요.
네. 네.
인프라 수혜주 다른 데 가서 찾지 마시고 이 유리 URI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무작정 따라하기 시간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시간 들고 찾아올게요. 머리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